우리는 살아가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중엔 목소리가 크고 존재감이 확 드러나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조용하지만 묘하게 신경 쓰이고 자꾸 마음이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들은 말수가 적어도 분위기만으로도 주변을 편안하게 만들고 묘한 신뢰감을 주죠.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있어도 어쩐지 그 자리에 있으면 든든하고 왠지 모르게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사람. 오늘은 바로 조용하지만 매력 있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통해 그들의 공통된 태도와 마음가짐을 알아가며 스스로에게도 그 매력을 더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사람. 조용한 사람들은 말을 아끼고 불필요한 말을 잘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이 해야 할 일에 집중하고 결과로 보여주려 하죠. 그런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직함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말은 가볍고 행동은 묵직하게라는 말처럼 이들은 허풍을 떨거나 자기를 과시하지 않고 조용히 성과로 자신을 증명합니다. 스티브 잡스도 당신의 일은 당신이 누구인지 말해준다고 했습니다. 말보다 삶의 태도와 결과로 자신을 증명하는 사람이 매력적인 이유죠. 이. 공감을 잘하는 사람. 조용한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하지 않기에 자연스럽게 듣는데 익숙합니다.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해주는 사람은 어디서든 편안한 존재가 됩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엔 누군가의 진짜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점점 귀해지고 있죠. 그 사람 앞에서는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해지고 고민을 털어놓게 됩니다. 조용하지만 매력 있는 사람들은 말 한마디보다는 공감의 태도로 마음을 얻습니다. 삼. 감정 기복이 적고 안정적인 분위기. 말수가 적은 사람들은 감정의 기복도 덜한 경우가 많습니다. 누군가가 흥분하거나 분위기가 어수선해질 때 이들은 조용히 중심을 잡고 상황을 바라봅니다. 그 모습은 마치 흔들리지 않는 커다란 나무 같죠. 주변 사람들은 그런 안정적인 에너지에 자연스럽게 이끌리고 편안함을 느낍니다. 이들은 쉽게 화를 내지 않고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상황을 정리할 줄 압니다.
그런 태도가 신뢰로 그리고 매력으로 이어집니다. 사. 자기 자신을 잘 아는 사람. 조용한 사람들은 외부 자극보다 내면을 더 많이 들여다봅니다. 자신의 감정, 생각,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줄 알기에 쓸데없는 불안에 휘둘리지 않죠. 그리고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알고 남과 비교하기보다는 자신만의 속도로 살아갑니다. 이런 태도가 자신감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조용한 가운데에서도 단단한 매력을 뿜어냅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진짜 매력은 자신을 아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했죠. 자신을 잘 아는 사람은 그 자체로 신비롭고 매혹적입니다. 오. 작은 배려에 능한 사람. 크게 나서지 않지만 필요한 순간 작은 배려를 아끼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대의 눈치를 살피며 힘든 사람에게 조용히 물을 건네거나 자리를 비켜주는 사람. 조용하지만 매력 있는 사람들은 눈에 띄지 않게 배려를 합니다. 그 작은 배려가 쌓여서 결국 저 사람은 참 따뜻하다는 인상을 주죠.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건 거창한 이벤트가 아닌 사소하지만 진심 어린 배려임을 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육. 침묵의 무게를 아는 사람. 조용한 사람들은 침묵이 때로는 말보다 더 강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음을 압니다. 괜한 조언이나 위로보다 말없이 함께 있어주는 것이 더 큰 힘이 될 때가 있죠. 이들은 빈틈없는 조언보다 편안한 침묵으로 곁을 지켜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곁에 있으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안정되고 스스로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매력적이라 생각하는 모습은 크고 화려한 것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진짜 매력은 조용함 속의 단단함, 말없는 배려, 안정된 분위기, 그리고 자신을 아는 태도에서 피어납니다. 조용한 사람은 그 존재만으로도 주변에 평온과 신뢰를 줍니다. 그리고 그 진중함과 공감의 태도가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깁니다. 혹시 여러분도 나는 말수가 적어서 매력이 없을까? 고민한 적이 있으신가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조용한 사람만의 매력은 오히려 깊고 오래갑니다. 오늘 영상이 그런 여러분의 매력을 더 깊게 발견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의 울림을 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